우리 농산물의 숨은 효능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 시간입니다. 다음 주면 벌써 민족의 대명절 추석입니다. 추석 차례상에 단골로 올라가는 국이 있는데요. 바로 토란국입니다. 토란에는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건강 먹거리 중에 하나인데요. 추석을 전후해서 캔 토란이 가장 맛있고 영양 성분도 많다고 합니다. 제철 먹거리 토란을 현장에 나가 있는 권소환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감자와 비슷하게 생긴 토란. 땅속의 알이라는 이름처럼 영양도 풍부한데요. 특히 소화를 돕는 효능이 있어 예부터 과식하기 쉬운 추석, 토란국을 먹어 위를 보호하기도 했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토란은 위장을 편하게 해 소화가 잘 되게 하고 몸을 보호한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토란 특유의 미끈거림은 갈락탄과 무틴이라는 점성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들은 소화를 촉진시키고 위벽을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 소화불량에 시달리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특히 갈락탄 성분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암이나 궤양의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란의 끈적끈적한 성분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또 위장 기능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이 성분 중 하나인 갈락탄은 면역력 증진뿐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 칼로리가 낮은 대신 포만감이 높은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토란에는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해소에 좋은데요. 나트륨을 배출하는 칼륨이 풍부해 고혈압을 예방하고 부종을 완화시켜줍니다. 뿐만 아니라 멜라토닌 성분도 풍부한데요. 불면증과 우울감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만 토란에 함유된 옥살산 칼슘 성분이 피부 가려움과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손질할 땐 고무장갑을 착용하는 것이 좋고 조리할 땐 반드시 껍질을 벗기고 쌀뜨물에 담가두거나 끓는 물에 충분히 익혀서 섭취해야 합니다. 토란을 고를 땐 겉면이 촉촉하고 상처가 없어야 하며 싹이 나거나 너무 무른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풍요로울 때는 갈비찜 같은 데도 조금씩 넣어서 먹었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한가위 때는 언제나 토란국을 끓여 먹었거든요. 이제 토란 같은 거는 삶아서 무쳐서 먹을 수도 있죠.
토란을 조리할 때 다시마를 넣으면 다시마의 알긴 성분이 토란의 떫은 맛을 잡아 감칠맛을 더해주는데요. 이번에는 다시마를 넣고 졸인 토란 조림을 만들어 봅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토란을 약 5분간 삶아준 다음 찬물에 헹굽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3분간 볶아주다가 물을 붓고 다시마와 진간장, 물엿, 맛술을 넣어 끓입니다. 물이 3분의 1 정도 줄어들면 통마늘을 넣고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졸입니다. 졸인 토란에 참기름을 넣고 통깨를 뿌리면 밥 반찬으로 그만인 토란조림이 완성됩니다. 토란은 낮은 온도와 건조함에 약하기 때문에 냉장고에 두지 말아야 하는데요. 보관할 때는 흙이 묻은 채로 신문지에 싸서 서늘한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 톡톡 알고 먹는 우리 농산물이었습니다.